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이십오년 구월 이십이일 냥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휴가 벌써 다음 주부터 시작이라 그런지 냥코 소식이 별로 없어요. <laughs> 어, 다음 주에 많겠지만 아무튼 그럼 빠르게 고고고! 먼저 매달 이십이일 냥코 기념일이죠. 냥코에 접속해서 레티와 깃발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냥코 기념일 스테이지로 통조림 스물두 개와 오늘 하루 종일 트레저 페스티벌 진행하니 보물 아직이신 분들은 잘 활용해 보세요. 자, 냥코에 접속해서 통조림 얻을 수 있는 요런 스테이지들은 보상 놓치지 맙시다. 다음으로 이번에 새로 생긴 신규 스테이지 극락 사우나! 스테이지는 다섯 개, 삼 성까지 있습니다. 이게 대박인 게 반복 가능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스테이지는 통솔력 백오십밖에 안 들어가는데 럭키 티켓 두 개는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오고요. 세 개가 나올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꼬맹이 없거나 럭키 티켓 노가다 하실 분들은 여기 적극 활용해 보세요. 나중에 꼬맹이들 이렇게 플러스 육십까지 올려야 하는데 지금 통솔력 적게 먹고 럭키 티켓 많이 줄 때 잘 spec up 해 둡시다. 다음으로 초생명체 강습, 그레이트 토용뭉이 강습이 열려있으니 스펙이 된다면 도전해서 보상 전부 받으세요. 난이도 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냥코 미션에서 극락 사우나 관련 양티도 주니까 이것도 얻으세요. 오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 다음 주부터 엄청난 연휴가 다가옵니다. <laughs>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래도 오늘은 차분하고 힘찬 한 주 되시기 바라며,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